어떤 정도의 오! 이야! 잘가. 그냥 내가 신뢰 드는 게 세긴 세서 이게 감성으로 하는 캐릭이라는 것만 알고 시작을 하면은 괜찮은 캐릭인 것 같아. 안개마도. 자, 감성으로 몇 판 더 가볼게요. 안개마 땡겨요. 한번 해보시죠. 75 찍었으면 이제 번개참 끼고 가자. 신탄 하나 구해갖고 가자. 신탄이 비싸? 신탄이 비싸요? 신탄 그냥 2스킬짜리도 괜찮아. 선생님들 맨땅에서 신탄이 비싸다 그러면 스킬 보지 말고 사세요. 2스킬도 괜찮아요. 그냥 남들이 버리는 거 아무거나 주워다가 써도 돼. 왜냐면 어차피 신탄 스킬로 딜 넣는 게 아니라 락각으로 딜 넣는 거고 락각이 고정이거든. 안개마 보고 싶은 분들 지금 보세요. 1시간 안에 신뢰마로 돌아갈 거니까. 제가 딱 1시간 채우고 1시간 못 채울 수도 있어. 안개마로 돌아갈 테니, 아 신뢰마로 돌아갈 테니까 한번 딜 차이도 한번 보시고, 아 신뢰마랑 안개활이랑 어떤 정도의 오! 이야! 테러존 만만세다! 안개활 만만세, 테러존 만만세다! 아 잠깐만, 이거 나눔이구나. 슈발. 아씨, 나눔이구나. 잠깐만, 이거 무방권이 있긴 한데, 아 이걸 막을까 말까 고민되네. 잠깐만. 아 잠깐만, 어이가 없네. 아 잠깐만, 저 나눔 3개나 걸려있잖아. 아씨, 일단은 베르를 먹었다. 자 여러분들 상자를 까세요. 제가 그 오음룬 먹는 것도 보여드렸잖아. 상자 까고. 상자를 까야 돼 여러분들. 상자 진짜 무시하면 안 돼요.
A few moments later.
자 여러분들 나눔할게요. 그래 하자. 자 여러분들 베르룬 나눔은 안다런으로 하죠. 그럼 안다런 방제 공개할게요. 셋, 둘, 하나. 방제 르네 823, 비밀번호 60에서 90. 상품은 베르룬입니다. 빨라 빨라. 빨라 빨라. 지금 계속해서 참가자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자 드루이드 탈락. 모든 선수는 자 이제 포탈 스크롤 다 버리시고 3, 2, 자, 1, 고! 자, 멀리 가는 사람이 1등이에요. 가자구. 자, 사냥한다. 야, 사냥하는 사람 있다. 야, 2렙 찍어버리겠는데? 잠깐만. 고의로 2렙에 찍어버리면 안 되는데? 그럼 뭐 다 같이 탈락이지 뭐. 빌런 나타났다. 빌런. 빌런이 있다. 빌런. 하지만 여러분, 상품이 베르룬이에요. 베르룬. 자, 이제 슬슬 스태미너가 달기 시작하거든요. 현재 1등 만년과장, 2등 아버지의 꿈, 3등 오늘비옴, 4등 고냐옹입니다. 자, 선두권은 플라비에게 근접을 했고요. 이제 차가운 평야에 들어섰습니다. 자, 아직 모두 1레벨이고요. 만년과장님 여유인가요? 여유인가요? 여기서 잠시 멈췄어. 튕겼나? 아닌가? 튕긴 척인가? 자, 어느 쪽일까요? 길은? 어느 쪽일까요? 자, 선두권과 하위권의 차이가 사실 거의 안 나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몹이 슬슬 몰리는 구간이거든요. 자, 차가운 평야께서는 사고 난 적이 아직 한 번도 없었는데 아직은 모두 피통 준수하고요. 이쪽이 맞을까요? 내 거 엄청 빨라. <laughs> 내 거. 자, 아버지의 꿈 이쪽으로 혼자 남들이 yes 할 때 no 선택을 했어요. 자, 진님도 꿈님 따라갔고 어느 쪽일까? 어느 쪽이 콜드플레이니까? 어느 쪽이? 자, 이쪽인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바위 벌판은 이쪽인 것 같은데 두 분 다시 일로 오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슬슬 무서워지는 구간이죠. 자꾸 누가 사냥을 하는데 2렙 찍어버리겠다는 것 같은데 쉽지 않습니다. 자, 베르룬 걸고 하는 이번 안다 달리기. 자, 동굴은 선생님들 길 따라가야 되지 않을까? 다들 어디 가시는지 모르겠어요. 동굴은 길 따라가야 되지 않을까? 하위권에 있던 고냐옹님과 살신형님이 지금 선두권으로 치고 올라왔어요. 선두권을 치고 올라왔어. 자, 동굴은 이쪽인 것 같습니다. 자, 동굴 입성했어요. 아시죠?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여기가 이제 죽음의 문턱이 아주 가깝고 들어오자마자 우물이 하나 있어요. 우물 한잔 하셨고, 자, 들어오자마자 난리 나요. 자, 살신형님 선두로 치고 나갑니다. 1등만 살아남는 더러운 세상이기 때문에 1등 못하면은 베르룬 없어요. 레더 소프트코어 베르룬입니다. 자, 살신형님 치고 나갑니다. 여기 굉장히 무서운데? 살신형님 여기 통과했는데 다른 분 통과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여기 좀 무서운걸? 자, 자, 여기 지나갈 수 있을까요? 여기 좀 무서운데? 오늘 비옴님 피 많이 달고 있고. 여기 좀 무서운데? 지나가나 다들? 나도 지나가야겠다. 얼른 지나가자. 티 안 나게. 자, 어둠숲. 살신형님 길 좀 잘 찾네 이분. 자, 선생님들 그쪽일까요 과연? 과연 그쪽이 맞을까요? 자, 오늘 비옴님 저기서 헤매고 있죠? 저기 무섭거든. 자, 저도 넘어가겠습니다. 고냐옹님 어느새 선두권에 합류했고요. 자, 지금 선두 다툼 치열합니다. 자, 스타한님 피통이 많이 줄었고요. 자, 선두권 굉장히 빨라요. 자, 선두권 굉장히 빠릅니다. 지금 두 분 빼고 모두 어둠숲 도착했고요. 이제 아버님만 어둠숲 도착하시면 되겠네요. 이게 제가 몇 번 해봤는데 먼저 가는 게 유리해요. 먼저 가는 게 유리해요. 먼저 가는 게. 그건 확실해. 근데 먼저 간다고 무조건 유리한 건 또 아닌데, 자, 길을 잘 찾아야겠죠? 자, 이 선두권 쭉쭉 치고 나갑니다. 다리 건너고요. 쭉쭉 치고 나가는데 이제 슬슬 스태미너가 관리가 필요하죠. R을 눌렀다 뗐다 눌렀다 뗐다 관리가 좀 필요하죠. 여기 신단 하나 있는데, 하지만 폭발의 신단이었고. 자, 선두권은 어느새 타모의 고원입니다. 선두권 어느새 타모의 고원 도착했고요. 자, 아직도 지하 통로에 있는 분이 있어요. 아직도 아버님 아직도 지하 통로에 있으면 안 되는데. 아직도 지하 통로에 있으면 안 되는데. 자, 모두 많이들 왔어요. 타모의 고원에서. 자, 아버님. 자, 대성당 수도원 정문 입성하셨습니다. 선두권 수도원 입성했어요. 자, 여기서 이제 또 2차 사고 많이 나는 구간이거든요. 문 열었을 때, 그렇지. 여기 문 열었을 때 조심해야 돼요. 잘 돌려야 되거든. 자, 만년과장님! 만년과장님! 분필인데 어디서 죽는 거야? 분필이야. 아이고. 만년과장님 어디선가 먼저 가셨어요. 검은 습지에서 가셨어요. 한 분 탈락, 경쟁자 한 명 사라졌습니다. 아니, 아버님 지하통로에서 언제 나오는 거예요? 아버님 지하통로에서 언제 나오는 거야? 자, 선두권은 쭉쭉 치고 갑니다. 선두권 쭉쭉 치고 가요. 아버지 꿈님 떠났어요. 결국 그냥 중도 포기. 중도 포기. 자, 과장님과 아버님이 떠나셨어요.
자, 병영. 오늘 비옴님 빼고 모두 병영이고요. 여기 굉장히 사고 많이 나는 구간이죠. 저도 가요. 여기 사고 굉장히 많이 나는 구간인데 우물은 말랐어요. 우물은 말랐고 지금 쭉쭉 치고 가는데 고냐옹님, 자, 여기 위험하거든요. 여기 위험하거든요. 나도 위험해. 지금 못 끌고 와가지고 어떻게 하면 지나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지나갈 수 있을까? 30초 있으면 우물 차긴 하는데, 야, 여기 마의 구간이다. 여기 마의 구간이야. 아이고, 오늘 비옴님 가셨고, 살신형님, 아이고, 살신형님 여기서, 야, 여기 암살자들 몰려있네. 여기 장난 아니네. 여기 장난 아니야. 여기 장난 <laughs> 아니네. 여기 난이도 높네. 아이고, 잠깐만. 선생님들 거기 아닌데. 거기 길이 아닐 텐데. 나와야 될 텐데. 자, 일단 산신형님 여기서 죽었거든요. 나올 수 있나? 아이고, 아이고, 두 분 나왔는데. 자, 여기 굉장히 무섭거든요. 난 몰라. 난 안 도와줄 거야. 자, 들어가면 안 될 텐데, 거기. 거기 들어가면 안 될 텐데. 거기 들어가면 안 될 텐데. 고냐옹님 죽었고요. 1등만 살아남거든요. 자, 진님. 진님 뚫고 나왔어요. 잠깐만. 진님. 1등 유력. 1등 유력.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일단 살신형님 이름 넘었다고 봐야겠죠? 현재 1등 유력. 과연 어디까지 가느냐. 이제는 본인과의 싸움입니다. 선생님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본인과의 싸움이에요. 본인과의 싸움. 거기 들어가면 안 될 텐데. 다시 나와야 될 텐데. 자, 진님. 이제 기록갱신을 위해 뜁니다. 아직 감옥을 벗어난 사람이 없었어요. 아직. 감옥 1층까지는 다들 가는데, 자, 일단 베르르는 사실상 확정. 확정인데 본인과의 싸움이지. 어디까지 가느냐. 어디까지 가느냐. 자, 근데 제가 봤을 땐 감옥 1층 벗어나기 힘들어요. 레벨 1이어서 곧 갈 것 같아요. 자, 갔어요. 자, 1등! 진님 축하드립니다. 잘가. 하필이면 배를 나눔이라니. 잘가. 잠시나마 고마웠어. 잘가 베르야. 또 와. 자주 봐 우리. 안녕.